안녕하세요. 꽉잡아TV입니다. 오늘은 안산 자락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안산 자락길에서 자락길이란 산자락의 자락을 뜻하는 자락길은 경치가 아름다운 도심 속 산자락의 평균 경사도 구 퍼센트 미만의 데크 산책로를 조성해 만든 걷기 좋은 길을 말한다고 하네요.
걸어봐.
참고로 산자락은 밋밋하게 비탈져 나간 산의 아랫부분을 말하는 거고요.
뒤로 뻗으라고.
결국 자락길이란 정의 안에 아름다운 도심 속에 만든 걷기 좋은 길이란 말이 들어있으니 안산 자락길은 도심 속에 있고 걷기도 편한 길이라는 것은 두말할 나위도 없겠네요. 안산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종로구를 사이에 두고 있는 높이 이백구십육 미터의 산입니다. 백련산과 인왕산 사이에 위치해 있고 무학산으로도 부른다고 합니다. 안산이란 이름은 동봉과 서봉의 두 봉우리로 이루어진 산의 모양이 말의 안장과 같이 생겨서 한자의 안장 안자를 써서 안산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오늘은 안산이 아닌 자락길을 소개해드리는 날이니 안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서대문구 안산 자락길은 총 길이가 칠 킬로미터이고요. 한번 둘러오는데 소요시간은 두 시간 정도 됩니다. 전국 최초의 순환형 무장애 장애길로 장애인, 노약자, 어린이 등 보행약자는 물론 휠체어, 유모차도 쉽게 숲을 즐길 수 있는 숲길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제가 한 바퀴 돌아보니 휠체어의 경우는 중간중간에 계단이 있어서 한 바퀴를 완전히 돌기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 일정 구간에서만 가능해 보였습니다. 안산자락길은 구간별로 아카시숲, 메타세콰이어 숲, 가문비나무 숲 등 다양한 숲을 즐길 수 있으며
너무 잘 보인다, 그치? 기차바위, 기차바위도 뭐야?
저기
여기.
동서남북 방향에 따라
기차바위야?
응.
한강도 보이고 인왕산, 북한산, 청와대 등 다양한 조망을 즐길 수
이 사진보다 더 잘 보여. 어머, 너무 환하게 잘 보여.
응.
있었습니다.
저희가 북한
또한 안산 자락길 주변에는 서대문 독립공원과 형무소, 그리고 조선시대 세종 때 만들어진 봉수대, 신라 진성여왕 시기에 창건된 봉은사 등 역사적인 명소가 가득하고, 안산 자락길은 안산에 둘러싼 순환형 자락길로 이 호선 신천역과 삼 호선 홍제역, 무악재역, 독립문역과도 가까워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순국 선열 추념 유관순 서재필 선생상.
슈퍼마켓. 도깨비 손칼국수, 칼국수 사천 원, 만두 오천오백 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독립문역,
자, 그럼 빠르게 안산 자락길 포인트를 보러 가실까요?
한성과학고,
저희는 독립문역 오 번 출구에서 자락길로 진입을 했는데요.
삼 호선 독립문역 오 번 출구.
한성과학고등학교를 지나 독립문 파크빌 아파트에서 왼편에 있는 자락길 입구를 이용했습니다.
한성과학고등학교를 지나서 칠칠삼칠이 여기까지 오네.
헐.
독립문 파크빌까지 오시려면 칠칠삼칠 번을 타세요. 아, 써있다. 저기 이백 미터 안산 자락길.
어, 어, 열매가 하나도 안 봐?
어, 그래. 등산하고 바로 집에 가면 그게 편하긴 하지. 어, 안산 자락길. 어? 어, 여기도 일로 가도 안산 자락길, 일로 가도 안산 자락길.
길이 워낙 여러 군데가 있나 봐.
어, 올라가는 데가 문, 서대문 이음길이 또 있어. 어우, 길이 또 이렇게 많냐.
그래.
서대문 이음길은 저렇게 인왕산, 안산, 안산 자락길? 잠깐만, 북카페 쉼터? 북카페 쉼터 칠백구십 미터. 안산 자락길. 근데 가을로 가나보다 색깔이.
어, 시월이니까 비 몇 번 더 오고 쌀쌀해지고 덥고 하면
산 높이가 낮아서 부지런히 오르면 이십여 분이면 도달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직접 가보니
음.
단풍이.
아무래도 정상까지는 한 시간은 잡아야 될 듯 하더군요. 산 높이가 낮아서 오히려 서울 시내가 더 가깝게 잘 보인다고 하고 또 한밤에 가면 서울의 야경을 아주 멋지게 감상할 수 있다고 하네요.
봉수대. 진짜 이 여기가 북카페야?
어, 서 있잖아.
<laughs>
북카페라고 해서 음료수는 안 팔아도 뭔가 그럴듯한 게 하나 있나 했는데 아, 굉장히 실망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여기가 전망대인가 보다.
너무 못됐지?
음. 안산에서 바라본 서울.
우와.
여기
우와, 멋있다.
자락길 전망대.
산. 저쪽에 뒤에 보이는 조그만 것들은 북한산이고,
어, 족두리봉. 어, 너무 잘 보여, 오늘은.
요거는 인왕산.
어, 요건 인왕산.
저기 한양도성.
한양도성. 너무 잘 보인다, 그치?
음.
기차바위, 기차바위도 보여.
저기 기차바위야.
여기. 어, 여기. 이 사진보다 더 잘 보여, 오늘. 너무 환하게 잘 보여.
응. 저기가 북한산.
잘 보셔야지 잘 안 보시면 인간 아니지 않냐고, <laughs> 진짜.
걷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처에 북한산, 북악산,
돈을 그렇게 막.
팥배나무가 많다. 여긴 팥배나무?
인왕산보다도 나무가 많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팥배나무가 근데 열매 같은 게 열리는데? 이게 쉼터인가 보다.
이곳에서는 싸가지고 온 도시락 같은 간식들을 옹기종기 모여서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쉼터, 그지? 공연장 같이 생겼다. 살짝 풀어놓는 건 괜찮겠지, 거기서는. 근데 풀어놓고 돌아다니면 안 되지.
그런 게 엄청 좋아.
걷다 보면 어? 자락길이 끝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내려다, 내려가다 보면 황토길과 같이 이어지며 다시 자락길로 이어집니다.
여기로 바로 내려가는 거야, 그럼 지금? 여기 갔다 또 옆으로 올라가나?
여기가 안산 황토길인데 황토의 효능이 좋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맨발로 걷, 황토길을 걷습니다.
여기도 똑같네. 발 씻고 그렇지.
뭐 혈액순환이 좋다거나 관절염에 좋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통증이 완화되, 완화가 된다고 하네요.
발바닥 안에 내 건강 챙기기.
염증을 제거하고 비세포, 암을 억제한다고도 합니다.
카페야? 아니지? 그냥 사람들 자기네 거 사온 거지?
앉아 쉬는 데인가 봐.
음.
이 안산 황토길은 총 길이가 한 사백오십 미터가 되고 폭은 이 미터 정도인데요. 살짝 경사가 있어서 운동도 되고 맨발 걷기 하기 매우 좋다고 합니다.
이쪽은 엄청 저거야. 이거.
아, 위에까지 먹어.
크고 높은 수형에 줄줄이 늘여놓으면 장관을 이루는지라 가로수로도 사용되는 수목으로 이 안산 자락길과
어. 우와.
우와.
전라남도 담양군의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 등이 유명합니다.
오른편은 메타세콰이어고 왼쪽은 아니야.
이 메타세쿼이아 숲길 안에 숲속 무대가 있고 이곳에서 많은 분들이 쉬어가는 장소입니다. 축제가 열리는 날에는 이곳에서 숲속 공연을 한다고도 하네요. 공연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정상 같아, 뭐. 어? 여기도 나무 멋있대, 완전.
오.
소나무, 소나무.
어, 멋있다. 소나무.
소나무가 또 멋있구만.
나무가 멋있지.
무악정. 무악정 육십오 미터밖에 안 되는데 가볼래?
음, 안전 같아.
어, 여기도 멋있네. 이게 다 이팝나무인가 봐. 저쪽에 있는 거.
안산이 산이 나지막하고
어, 엄청 나무가 많네.
걷게 돼 있어서.
좀 꾸민 데지, 여기. 꾸민, 꾸민 것 같아.
응.
군락, 이게 나무 군락이 이거 봐.
뭐가? 일 인당?
어, 예.
일 인당 이십만 원씩 냈다고?
어, 여행 경비.
어.
어휴, 저 아저씨 봐. <gasps> 대단하다. 안산 산악회. 여기는 안산 자락길은 일로 가는 길로.
그,
안산 정산 봉수대 사백육십 미터. 안산 자락길. 다음에는 일로 해서 정상으로 가보자.
다음번에 정상을 가기로 약속을 하고 돌아가 내려가는 중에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봉은사로 향한다는 안내판을 만나게 되는데, 저희는 배가 고픈 관계로 영천시장 쪽으로 직진합니다. 여기는 안산자락길 능안정입니다.
저기 청와대 보여.
저게 지금 인왕산이잖아.
응.
저기 북악산, 청와대. 오, 저 청와대 보이네.
응.
청와대.
잘 보여.
잘 보여. 이게 한양도성 인왕산. 그리고 이렇게 이어져서 저기 북악산. 청와대 위쪽이 북악산이잖아. 어? 그 북악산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저기 있지, 저기 끝에 산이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
응. 어. 거기야?
그쯤일 것 같지 않냐?
영천시장 쪽으로 가려고 내려온 이 길로 쭉 내려가면 독립문 역 사거리로 내려가게 됩니다. 저희는 영천시장에서 칼국수 한 그릇 쭉 들이키고 배 두드리며 오늘 일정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능안정 북카페 쉼터. 아까 북카페는 갔었잖아.
응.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그러면 가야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간 벌었어?
그럼 여러분 안녕!
세 시간.
일 분 칠 점 칠 킬로미터. 음. 아.